네.
전문이시니까 꼭 지키는 그런 것들이 혹시 있으실까요?
어. 제가 술은 좋아하지만 담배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아, 술도 좋아하시는군요. 아,
제가 전공의 일 년차 때 자궁경부암으로 입원해 오시면 한 사 년차 때 돌아가세요.
네.
병동에 오시면 환자들의 히스토리를 막 다 체크를 해요. 특히나 자궁경부암 같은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 흡연자세요.
네. 흡연과 자궁경부암의 그런 연관관계가 좀 있는 건가요?
학문적으로도 증명이 됐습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 에이치피브이 고위험군들이 있는 분들에서 흡연을 하신다. 전암병변 발생률이 상당히 높아져요. 그래서 흡연만큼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아, 에이치피브이가 요즘같이 많이 인식이 되고 있는 과정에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이 좀 알게 됐을 것 같아요.
여자라서가 아니라 원래 다 안 좋지만 특히 여성에게선 더 취약한 상태라서 반드시 금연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